여기 쳐다봐요? 거기 이건 뭐야? 아, 나 선거 홍보할 건데 해도 돼요? 이건 찍지 마.
네?
안녕하세요. 자치분권과장 김호순입니다. 저는 최정희 과장님께서 저를 지목해서 오늘 그 기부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고요. 시에 코로나 확진자가 이월 이십일일 날 처음 발생하고 지금 이제 두 달이 다 돼가면서 직원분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직원분들 좀 힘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지-, 이번 주에 저희 과에서는 가장 큰 게 뭐냐면 이십일 대 국선이거든요. 그 중에 금요일, 토요일이 사전선거고 그 다음 주 수요일이 본선거일입니다. 그래서 직원분들 힘들다고 쉬는 날이라고 쉬지 마시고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는 꼭 참여하셔서 정말 우리 시를 위해서 일할 분들을 잘 뽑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다음.
직원 여러분, 사월 십오일은 이십일 대 국회의원을 뽑는 날입니다. 특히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인 십일과 십일일은 전국 어디에서나 투표가 가능한 사전투표 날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주 사월 십오일은 본투표의 날입니다. 직원 여러분들, 직원 가족과 함께 투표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은 제가 그 인사팀장 할 때 맨날 지지고 볶던 우리 지용환 과장님하고요. 그리고 항상 어려움을 있을 때 지원을 요청드린 박민범 실장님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